안녕하세요. 아리랑 농부입니다. 2021년 12월 18일이네요. 제가 텃밭에 어제, 그제, 그그제 3일 동안 텃밭을 못했답니다. 김장하고 모임에 가고 그러느라고 텃밭에 못 왔더니 얘들이 얼음땡 한 것 같아서 목마가렛은 집으로 데려갈까 해요. 화분에 있는 목마가렛은 월동이 가능하다지만은 밖에 땅에 묻어 있는 것은 그냥 놔두고 화분에 있는 것들만 집으로 데려갈까 합니다. 여기 율마도 세상에 이게 쓰러져 가지고 바닥에 쓰러졌더라고요. 이거 둘 중에 이 녀석은 여기에 두고요. 이 좀 큰 거, 머리가 조금 큰 것은 집으로 데려가야겠어요. 여기 화분에 있는 것들 다 이렇게 잎을 다 떨어뜨리고 있네요. 가시 고들빼기 사이에 우리 무늬수국은 얼음땡 했네요. 이 녀석 무늬수국도 왜 안 보여? 이 녀석 무늬수국도 얼음땡. 와, 다 땅에 있는 수국들도 잎을 다 떨어뜨렸어요. 새소리가 좋습니다. 여기 같은 곳이라도 같은 텃밭인데 반은 햇빛이 들고 반은 햇빛이 아직까지 없답니다. 지금 시간이 8시 40분에서 9시 사이 됐을 거예요. 그런데 햇빛이 들어온 곳에서는 이렇게 햇빛이 있으니까 따뜻한데 그늘에는 아직도 춥답니다. 이쪽 지역에 어제 눈이 내렸어요. 눈이 내릴 정도로 날씨가 쌀쌀하고 얼음도 얼었답니다. 호수에 물을 주려고 해도 호수가 얼어서 물이 안 나오네요. 어제 눈이 내렸으니 그걸로 괜하겠죠. 여기 상추 몇 개 있는 거, 이 녀석들도 수국이도 여기 하우스, 페트병 하우스 하는 애들 안에 있는 수국이들은 아직 잎이 달려 있네요. 여기도 잎이 달려 있지요. 그리고 삽목해놓은 것들도 잎이 있는 것들도 있고 없는 것들도 있고 그렇답니다. 우리 브로커리도 완전 얼었어요. 이게 햇빛이 없어서 보니까 <laughs> 어제 눈이 와서 이렇게 얼었답니다. 우리 밭동무님께서, 우리 제자님이 우리 저기 저 양배추를 하나 주셨는데 저도 이거 브로콜리 하나 드려야 되는데 저거 저 큰 거 갖다 드리려고 했더니만은 얼음 땡해서 제가 녹을 때까지는 어렵겠네요. 얘들이 너무 얼어서 우와, 우와, 와, 오, 부서져. 잎이 부서져 버리네요. 샤프라는 저렇게 파랗게 해서 겨울 내내 저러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 처지니까 다른 풀들이 나오지 않게끔 해주니까 너무 좋아요. 저쪽이 우리 저기 뭐지? 저기 쟤들 폼폼이 국화도 살아 있습니다. 이 메리골드는 씨앗 채취를 안 했는데 이게 씨앗이 맺은 걸까요? 씨앗이 이렇게, 이게 씨앗이 맺었나 봅니다. 이게 또 뿌리고 내년에 나기 위해서 채취도 좀 하고 그래야겠네요. 보세요. 메리골드. 이거 또 나눔도 하고. 지금은 제가 오늘은 어렵고요. 시간이 좀 지나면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수국이들이, 아우 추워. 빨대 국화는 다 지고 사이사이에 이렇게 동지아가 났네요. 빨대 국화 동지아들. 우리 목마가렛 이 녀석들은 씨앗이 봄에 피었던 씨앗들이 발아해서 난 것들이랍니다. 이 꽃을 피우고 이 씨앗이 나와서 또 다시 발아가 돼야 되는데 꽃을 피우지 못하고 얼음땡 해서 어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목마가렛은 올해 처음이라서. 여기 그늘진 곳 <laughs> 에키네시아 하나 핀 것도 아직도 이러고 있고요. 그늘진 곳에 수국이들은 이파리를 다 떨어뜨렸네요. 잎이 다 떨어졌습니다.
어머나, 우리 로즈마리 꽃 핀 것 좀 보세요. <laughs> 로즈마리 꽃이 피었는데 얼음 땡 해버렸습니다. 어제 이쪽에 눈이 와서 좀 추웠답니다. 여기 아스타도 흰 가루병이 생기겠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꽃을 피웠습니다. 내년에 이거는 잘 관리를 좀 해서 삽목도 많이 하고 그래야겠습니다. 흰꽃 샤프란들이 축 처지니 사이사이에 저 사이사이에 이 사이사이에 풀씨가 못 안 떨어져더라도 발아할 수 없게끔 해주니 저는 풀 잡는데도 이거 흰꽃 샤프란이 너무 좋답니다. 좀 더 늘려야겠어요. 이쪽 수국이들은 잎을 다 떨어뜨렸네요. 오, 목에 목도리를 안 했더니 약간 추워요. 이게 국화가 아직 이렇게 피어 있고요. 이제 땅 파고 그런 일은 못 하겠습니다. 꽁꽁 얼었어요. 이 녀석은 이중으로 했던 녀석은 그냥 두고, 이 녀석은 이 녀석도 그냥 두고 집으로 데리고 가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라서 그냥 패스. 아가판서스? 와, 이 녀석도 이거 월동 안 된다 했는데, 와, 데리고 가야 되는데 지금 못 데리고 가고 있네. 어쩌냐. 이거 오늘은 어렵고 햇빛 있는 데로 옮기자. 햇빛 있는 데로 옮겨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와, 이 땅이 또 꽁꽁 얼었어요. 땅이 이리 꽁꽁 얼어서 이렇게 텃밭을 찍어 봤습니다. 와, 모가 열었던 것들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우리 모과들 떨어진 것들 방치. 여기 화분 이런 애들도 여기 란타나 안 가져갔더니 다 죽었어요. 란타나는 월동을 안 하는데 제가 잘못 키워서 그냥 죽여버렸답니다. 우리 삽목둥이들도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냥 방치. 삽목한 것들 이쪽에 살짝 위에 유리는 덮어줬습니다. <laughs> 혹시 좀 살으라고. 여기는 여기가 백단신 무궁화랍니다. 이렇게 해서 텃밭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해피하고 즐거운 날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 하늘색이 너무 예쁘다. 안녕.